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다이소 밀크 중성펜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색상은 여덟 색상이고 파스텔 톤 느낌의 겔 잉크펜이에요. 자, 그럼 펜으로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. 일단 펜을 그어본 첫 느낌은 생각보다 색상이 진하다입니다. 근데 펜 뚜껑이 뻑뻑해서 잘 안 열리더라고요. 손에 핸드크림이라도 바르면 아예 안 열려서 이로 물어뜯듯이 열어야 한답니다. 이것만 그러는 건지 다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색상은 너무 예쁘고 잉크도 잘 나오네요. 흰색이나 야광색은 검은색 종이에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검은색 종이에도 한번 더 써볼게요. 여덟 색상 중 흰색이 가장 잉크가 잘 나왔습니다. 초록색도 너무 예쁘네요. 역시 파스텔 색상은 검은색 종이에 써야 제맛이죠. 근데 쓰다 보니 단점이 좀 많이 느껴졌어요. 일단 파란색과 하늘색은 색 구별이 딱히 안 됐고 주황색과 보라색은 잉크가 시원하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쓰면서 펜을 마구 흔들어줘야 했답니다. 처음 스타트는 다 잘 나왔는데 쓰다 보니 잉크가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하더라고요. 자, 이제 다이소 밀크 중성펜으로 좋은 글귀를 한번 써볼게요. 흰색은 대체로 잘 나오는데 컬러펜들은 잉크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한 번씩 더 덧칠해 써줬답니다. 그래도 컬러가 너무 예뻐서 그럭저럭 쓸만할 거는 같아요. 아, 흰색 너마저. 안 나오려면 처음부터 안 나올 것이지 중간부터 안 나오니 좀 당황했어요. 색은 너무 예쁜데 잉크가 이렇게 안 나오니까 좀 아쉽네요. 아까 흰색 종이에 쓸 땐 분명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종이의 재질에도 영향을 받나 봐요.
파란색과 초록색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흰색도 한번 안 나오니까 간간이 안 나오네요. 주황색이 제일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완성된 글씨는 너무 예뻐요. 잉크가 잘 안 나오는 현상이 종이 재질에 영향을 받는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 흰색 종이에도 한번 써보았어요. 여전히 나왔다 안 나왔다 하지만 그래도 검은색 종이보단 낫네요. 검은색 종이가 좀 매끈한 편이라 펜 구슬이 헛돌았나 봐요. 흰 종이가 좀 더 거친 편이라 잉크가 그나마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색의 느낌은 검은색에 올린 게 더 예쁘죠? 자, 오늘 이렇게 다이소 밀크 중성펜을 써본 결과 필기용보다는 간단한 일러스트나 포인트 글씨용으로는 좋을 듯해서 캘리그라피 할 때 점이나 별, 하트 그릴 때 쓰려고요. 오늘도 부족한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